네, 반갑습니다. 세나테크놀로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12만 7천원이고요. 123.59% 크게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2025년 11월 14일 오전 9시 54분 지나고 있는데요. 오늘 상장한 신규 상장 IPO 종목이에요. 초반에 뿅 하고 170% 이상까지 올라가다가 심하게 꺾이고 있으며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얼마나 내려가는지 보세요. 미국 증시가 엄청나게 흔들린 상황에서 세나테크놀로지 뭔지도 모르고 지금 들어가시는 분들 상당히 위험하다. 이 종목 내일 큰일 날 수도 있다 라는 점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거 대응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료를 제가 가져왔기 때문에 요거 공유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 세나테크놀로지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두 가지나 준비했다는 점 확인을 했고요. 당연하게 무지성으로 상승한 부분은 조정 나오면서 흔들릴 거예요. 내려가고 나서 요 신선한 호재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료 일단 필요하신 분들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010-3040-2452 세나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있는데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clears throat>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 있습니다. 그 날짜 확인하시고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호재 나갈 거고요. 찔끔 상승할 겁니다. 거기에 뭐 10%, 20% 수익 봤다고 좋아하면서 내려놓지 마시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얘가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다가 밑도 끝도 없는 엄청난 수익 만들어 줄 겁니다. 두 번째 호재 보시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 봤기 때문에 도와드리고 싶어서 영상 찍는 겁니다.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조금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010 30402452 세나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세나테크놀로지 코스닥 상장 첫날 170%대 급등, 170%라는 숫자가 절대로 적은 숫자가 아닌 걸 여러분들 뭐 잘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종목에 대해서 많이 아는 분들 없죠. 메쉬 소재 만드는 회사인가 하는데 모터사이클 통신기기 전문 회사로도 나와 있고 지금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모터사이클링, 아웃도어 어드벤처용 무선통신 솔루션 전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서비스 로봇 사업 출사표 내면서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죠? 그냥 모터사이클 통신기기였으면 안 올라갈 텐데 로봇이 엮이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당장 사업 시작한 것도 아니며 valuation 책정이 제대로 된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하다 먼저 말씀드리고, 첫날은 원래 사면 안 돼요. 다음날 안정화되고 나서 들어가는 겁니다. 일단 자료 읽어보시고 준비하세요. 010-3040-2452 세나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신 감사의 의미로 제가 선물 하나 근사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급등주 싫어하시는 분들 단 한 분도 안 계시죠? 오늘 2025년 11월 7일자로 나온 따끈따끈한 급등주입니다. 오늘 산 종목이 내일 요런 식으로 상한가를 간다라고 하면은 얼마나 꿈만 같아요. 자, 그럼 이 급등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나라 주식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주식은 절대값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발행 주식수라는 겁니다. 다들 들어보셨죠? 요 절대값에서 세력들이 매집이라는 걸 해요. 매집이라는 걸 막 합니다. 그러면은 물량이 시중에 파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품귀 현상이 나올 거고, 그럼 호가창이 아주 얇아집니다. 파는 사람이 없기 때문인데 그때 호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빵 하고 올라가겠죠. 아주 간단한 원리로 가는 건데 이거 알고 있으면은 어떤 현상이 이뤄질지 한번 기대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필요하신 분들 010-3040-2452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심플하게 보내드릴 테니까 정확하게 11월 24일 월요일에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굳이 이 날짜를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기사 나가는 날이기 때문이에요.
제가 왜 이 호들갑을 떨면서 난리를 치냐? 이 종목은 밀어 올릴 기사가 누가 봐도, 초등학생이 봐도 와 이거 대박이다 할 정도의 기사기 때문입니다. 기사에도 등급이 있는데 S등급 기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S등급 기사는 상한가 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하면 돼요? 24일 날 상한가 가겠죠? 상한가 가요. 그러면은 다음 날 25일 날 2연상을 가는지만 봐. 2연상 가면 냅둬요. 3연상 가는지 또 봐. 3연상 가면 또 냅둬요. 자, 상한가 안 간 날 싹 다 팔고 나오면 아주 깔끔하고 심플하게 마무리까지 하실 수 있을 겁니다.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종목명, 목표가, 매수 추천가 이렇게 세 줄 심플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코스피 지금 7500 가는데 40년 만에 강세장을 지금 만들어갈 빅7 종목 이러면서 다시 증권가가 술렁술렁 거리기 시작했어요. 오늘자 기사고 보시면은 미국 증시가 AI 거품론이 나오면서 흔들리고 있어요. 자, 그럼 AI에 대한 당장의 기타 등등은 이제 끝난다는 얘기예요. 그럼 무슨 소린가? 다음 강세를 이끌 테마고 그 강세에서 단언코 말씀드릴게요. 대장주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증권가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010-3040-2452 급등 문자 두 글자 딱 남겨주셔서 종목명, 매수 추천가, 목표가 이렇게 세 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종목 재무 상태도 아주 괜찮고 배당까지 주고 있어요. 정보가 있다고 해도 아무 종목이나 막 큰 돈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근데 이 종목은 큰 돈 들어가서 물리더라도 괜찮을 정도로 재무 상태가 완벽하고 배당까지 주고 있기 때문에 안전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010-3040-2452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